자, 여러분들 안녕하셨습니까? 11월 위령성월이기 때문에 정말 돌아가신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기도와 희생과 미사 봉헌을 한다면 그분들에게 돌아갈 부분 대사가 감으로써 하루빨리 연옥에 있는 우리 형제들이 천국에 갈 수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오늘 복음에 보면 예수님께 와가지고서 사두가이파 유다인들이 사람이 죽은 다음에 부활이 없다는 거예요. 그 이유를 아주 조목조목 아주 이론적으로 예수님께 이야기를 해요. 죽었다 부활한 사람들, 지금까지 그 수많은 사람들이 과연 부활했을 때 다 어디에 수용할 것인가? 다 어디에서 먹고 자고 할 것인가? 그리고 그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다 먹여 살릴까? 그리고 더 잔인한 것은 얽히고 설킨 인간관계가 어떻게 다 만족시킬 수 있느냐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7번이나 남편을 맞이한 그 여자가 죽은 다음 부활한 다음 부활해가지고 만나는 7 남자 남편과 이 여자는 어떻게 관계를 맺을 것이고 시간을 할애할 것인가. 그러면서 사두가이파 사람들이 비웃으면서 대답을 해달라고 오늘 질문하는 내용이에요. 근데 이런 건 여러분들도 가끔 그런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아유, 죽으면 끝이지 무슨 천국이야. 응? 인생은 먹고 노세노세 젊어서 노세, 응? 죽으면 끝이야. 이런 분 만난 적이 있어요, 없어요? 응? 여러분도 영세전에 그렇게 무지막지하게 이야기했을 거 아니에요. 응? 근데 그렇게 죽으면 끝이야, 저 세상이 어디 있어, 이렇게 말하는 분들한테 여러분들이 교리에 입각해서 차근차근히 이해를 시킨 적이 있으세요, 없으세요? 없을 거예요. 이론화가 안 돼 있어서 그냥 감으로 죽으면 천당 가는가 보다 하는데 이렇게 따지면서 들면 할 말이 없어요. 그렇죠? 우린 감각으로 믿으니까. 예수님도 할 말이 없었어요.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나오는데 할 얘기가 없는 거예요. 응? 그래서 예수님이 우문에 대한 대답 대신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세에 관한 이야기를 해요. 너희들은 하느님이 정말 죽었다고 그러냐? 응?
하느님께서 사람들을 정말 잊어버리고 그들을 되살리지 않는다고 믿느냐? 하느님이 그토록 사랑하시고 또 그들의 삶, 아브라함, 이삭, 야곱, 모세의 삶에 영향을 끼쳤고 그들과 함께 했는데 정말 그들을 죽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잊어버리겠느냐? 잎이 마르고 떨어졌다고 해서 불에 던져 먼지와 재로 변해버리는 것처럼 하느님도 살아있는 의인들을 그렇게 가볍게 처리할까? 잊을까? 못 본 채 할까? 절대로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루살이 인생이 아니에요. 우리 생 뒤에 다음 생애가 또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우리가 행한 일들의 결과에 따라 다른 삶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제는 장례미사 때마다 이분은, 이 영혼은 본향에 갔다고 그래. 한자로 본자. 본래 고향으로 갔다 그래요. 왜? 지금의 삶은 본래 우리 삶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의 진짜 삶은 죽음 다음 저 세상 그곳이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지금 사는 것이 지지리도 질긴 삶이고 고달프고 힘들어 X다. 절대로 그렇진 않아요. 이 삶이 아름다울 때 저 세상도 아름다움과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아는 귀천이란 시 있죠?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아름다운 이 세상 소풍 끝나는 날 가서 아름다웠다고 말하리라. 이 시처럼 세상 소풍 끝나는 날 하느님을 우리는 만나는 것이고, 하느님은 지금 현세 삶을 통한 선물보다도 더 큰, 더 좋은 선물을 위해 준비하고 있는 것이 바로 저 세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서 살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천주교 신자는 자살해서는 아니 된다는 거예요. 자살은 이 현세에서의 삶을 포기하는 게 아니라 저 삶에 대한 희망도 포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로 이 삶을 포기하거나 이 삶에 대한 평가를 저평가해서는 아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땅에 살면서 아브라함과 야곱과 이삭과 모세처럼 그렇게 사셔야 되는 거예요. 그분들처럼 우리도 영원한 생명을 누리기 때문에 열심히 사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셔야 돼요.
또 지상생활도 세속생활도 열심히 하셔야 돼요. 불평불만하면서 하기보다는 <clears throat> 이 정도면 족하다면서 기쁘게 살도록 노력하셔야 돼요. 응? 꿈자리가 사나워서, 응? 우환이 닥쳐서 그때만 반짝 성당에 나오고, 응? 가을엔 단풍 구경 가고, 응? 겨울엔 추워서 안 나오고, 봄에는 벚꽃이 있어서 안 나오고, 여름은 더워서 안 나오고, 그래가지고서요 어떻게 구원을 받겠어요? 응? 1년에 몇 번 꿈자리가 사나워서, 응? 그때 오고, 애 시험 있어서 오고, 남편 직장에서 간들간들해서 오고, 그래가지고 무슨 복을 받겠어요? 응? 그러니까 여러분들 꾸준히 <clears throat> 새끼 먹듯이 지상생활도 그렇게 꾸준히 성실히 하셔야지만 저 세상과의 연결이 쉬운 거예요. 아셨죠? 나중에 죽어서 천국 가는 리무진 버스에 저는 주임 신부니까 당연히 가야 되고, 열심한 여러분들을 태워서 갈 때에 어쩌다 생각날 때마다 꿈자리가 사나워서 심심해서 그렇게 오는 분들은 버스가 리무진 고급 버스가 떠난 다음에 쫓아와봐야 매연 연기밖에 맡을 게 없어요. 저 역시도 안타까워요. 모시고 싶지만 어떻게 해요? 응? 우마차 타고 쫓아오시든지 뭐. 그러니까 살아계실 때 열심히 하세요. 제가 이렇게 가볍게 얘기한다고 해서 그 내용까지 가볍게 알았다가는 여러분 큰 코 다쳐요. 아셨죠? 네.